오, 여기 세 장이 안에 장미가 들어가있어 이건 뭐야? The World of the p r o p h e t 그러니까 선지자의 책이라는 거잖아 그리고 샷건 듭시다 핸드캐논 1912년에 돌아왔다. 그녀가... 아직 시간은 남아있다. 아, 천... 1912년도로 다시 처... 기존에 왔던 곳으로 온 거죠? 뭐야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여긴가? 봐 여기서 잠겨 있네. 엘리자베스 목소리가 들린다. 저기 위에 있다, 검스다홀 야, 그, 야, 뭘 대체 뭘 꽂아 놓는 거야? 저등 등에. 뭐야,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인가 야, 딱대 그 우리 팀. <놀람> 아야야 아, 아. 당신의 할머니가 아니니! 와...이녀석들 왜이렇게 딱딱해? 나 너무 상황상 이상인데? 어디로 가야돼? 여긴가? 여기로 이어져있는데?선이? 여 아이템! 아이템보단 지금 엘리자베스가 먼저인데, 야 너, 오 그래 그래 그래, 야너 갑자기 내뒤통수 치지 마라잉, 야 살려준 거예요, 뻔써, 아저기도 있는 거야 그러면은? <목소리가> 오, 진짜가. 어, uh 어우어어어 -oh. uh -oh. uh -oh. 우리 팀 우리팀 뭐 어, 뭐야 여기 뭔가 있는데 아야 여기 뭔가 있어. 이건가? 아 뭐야 엘리자베스가 나중에 여기로 와서 같이 뭘 한가? 하는가 본데? 야 여기로 왔잖아 아 여기로 들어가려 여기로 들어가라고? 여기군 <laughs> 아 가까이 가져마자 뭐야 왜 이렇게 쪼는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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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뭔가 약간 미국 같은데 기차왜 이렇게 길어? 이거 와우! 응, 싫어, 응, 싫어! 야, 넌 살았어! 살아... 야, 넌 살았어! 어때? 산 기분이 어때? 그래, 다행이다! 그러니까 나한테 총을 쏘지 말라고. 저거 어떻게 얻어? 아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에 자물쇠 같은 거 풀면 되겠죠? 우선 내려갑시다. 내려가서 엘리자베스 괜찮은지 보러 갑시다. 그러니까 그 팔만구 엘리자베스가 뭐 능력을 써서 능력을 써서 우리 부커를 이 시대로 다시 돌려보낸 거잖아. 여기 다 Oh, I got you. It's okay. Okay, I'm gonna fix this. You ready? I just do it. Yeah. Oh. Oh. oh, yeah, she's high I Oh, Help me with this. I think someone meant for you to have this. What is it? Just read it dream of New York happens. It's me. I, I'm the one who. Ah. She's given us a way to get past Songbird. We're gonna find an airship and we'll leave. Booker Harris, Elizabeth. Remember, you wanted to go we to... We're not leaving. We are going to find Comstock. Why? You saw what he turns me into. I will not allow that. And so, what? You're going to kill him? Is this is where you start moralizing, Booker.

어, 잠깐만, 여기 뭔가... 어. 어디, 오랜만에 우리 자기의 락핀 실력? 역시나, 그냥 넣자마자 바로 돌리면 뚫리는구만. 파블로프의 종 헤리슨 파워 파웰 박사 수술실 수술이 끝나면 우리가 아이를 다루는 데 겪었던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일단 장치를 이식하고 나면 그 애가 상황을 바꿔보겠다 시고 태어를 열려는 순간 아주 고통스러운 전기 충격을 가할 것이다. 파블로프는 자신의 개가 침을 흘리게 하였으니 우린 눈물을 흘리게 할 것이다. 그렇군요. 에. 염분 풀업 그냥 그러니까 여기서 검사기 내가 저기 점문으 들어오는 거본 거잖아. 검사기 여기서 나간 지 별로 안 됐을 것 같은데. 이거로 간 건가? help me out with this lock. l o k t w 이게 바로 진짜만 딱깍 아닐까? 야너 진짜 너 재능이 쩐다. 이. 내가 네 목걸이 해준 거잖아, 케이지. 잊어버린 거야 벌써? 선지자의 손길. 우리 선지자의 아버지 검스탑. 여기 왜 시체가 널브러져 있냐? 뭐야? 그치 뭐가 있는 거야 여기 앞에? Look, it's the hand of the prophet. Comstock's flagship. We've got to find a way out. I'll handle this. We are doing this together, or I'm doing it alone. Either way, I need to know the thing's been done. To oh, do you struggle against prophecy like a stone loosed from a slate. How thrilling the launch! How breathtaking the apex! 어 내가 한마디 해도 될까 겁써. 네가 아무리 길게 시부려봤자 나한테는 안 보여, 자막이. 잘리거든. <laughs> 오야야야 리자베스도 보가도 약간 더 묘기를 부리지 않았니? 아까 뭔가 아저 위에 있다. 그러니까 저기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잖아. 여기 왜그 Oh. They must be duds. Those aren't duds. They're... <laughs> Look around you, Elizabeth. Ah, I the all of this for you. You are my heir and my blood. Do it now! And what has DeWitt ever done for you? To him, you are now what you always were. A means to an end is to an end. <놀미> <놀미> 야얘왜 이렇게 딱딱해? 오 <놀미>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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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던 배도 무너졌어 아마도 여기, 서 그, 복스 퍼퓰리 들이랑 어, 이거, 그러니까 파운더, 이, 컴석군인이랑싸웠나봐요 뭐, 아, 이것도 없냐 왜? 이진기가제 이거, 이거. 이거, 이 뭐야 뭐야? 뭐야? 거야거 이거, 이거. 이이 이거, 이거. 거 아마 e 가는 거야? 엘리자베스 준비됐니? 오잉? 엘리자베스? 어, 있구나. 자, 가자 가자 가자. 아까 위에 있었는데. 오잉? 배가 사라짐. 배 어디 숨? 화빈총 필요 없어. 돌진기만 있으면서 그치. It's possible to redeem the kind of things that we've done. Redeem? I don't see much use in that. o k e r are you afraid of God? No. But I'm afraid of you. 이 아씨 그렇게 말하면 우리 엘리자베스 상처 받잖아. 어디 갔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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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저기 있다. o o e r 있어야대밀 t 대내밀 h 빨 e r e they k i s

야 너무 멀어. 뭐야? 아 지들끼리 싸우네. 야 고맙다 형 너희들. 그래 너희들끼리 좀 싸워봐라. 내가 좀 파밍 좀 하고 있을게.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에르자메스 왔니? 야 우리 배 버리고 오면 어떡해자 가자 가자 가자. 뭐또 온다고요? 어디어 어디서? 어디서? 아, 너희들이 이겼구나. 우후. 야, 근접전이 개좋아. 역시 뭐라, 우리 배 어디 있음? 여기 위에 했네요 야, 이게 막 게임을 진짜 너무 재밌게 만들었다. 엄청 앞에도 뭔가 있다. 아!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야 아야야, 너 언제 왔어?

put your finger on. Soon you'll understand the man I am and the man she isn't. <laughs> 오케이, 뭐야? 나와, 나와, 이 자식들아! 나와, 아, 야 아, 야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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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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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오른쪽에도, 아, 야, 복스, 야, 그, 민중? 복스 포퓰리들이 가까워, 여기까지 왔는데? 쟤네들 참, 질, 질기다잉? 에. 여기, 아, 저기로 가면 되는 겁니까? 여거야 야 내려가 버렸는데 괜찮은 거야? 오, 어, 다써 버렸다. 그럼 스카이인 타고 다음 층으로 가자고. 야, 어떻게 스카이라인 말고 다른 쪽으로 갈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야? 우리 팀, 우리 팀 Do now. 아직도 저기 있구만. 야 얼굴 내밀어. 야 내밀어. 아파 아파 아파. 오케이 여기서 뭐 아이템 있나요? 딱히 있나요? 딱히. 야, 얘가 떨어지면 진짜 너무 쓸것 같아. 얘네들, 그니까, 러저 기계인형들이 그렇게나 많은 거잖아, 지금 이 선상에. 와. 지금의 부커는 엄청나게 강한 상태인데도 저 기계 때문에 엄청 고생하는데. 뭐야? 이 박스 퍼퓰리랑 같은 팀인 건가? 뭐지? 얘왜 공격을 안 받지? 이렇게 많은데 주변에? 뭐라? 공격하러 온거 아니었어? 이 검싹 죽이려고? 쟤네들도? 그래서 우리 엘리자베스다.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잠깐만 여기 좀 내가 너무 빨리 빨리 해버려 갖고 어? 여기 뭔가 있을 것 같다. 엘리자베스. 어 부탁해요. 엔지니어. 엔진실이래요. 뭔데? 잠깐 얘 예, 움직이는 거 아니죠? 복수포인다. 으아... 로자린드 루테스. 위치. 선지자의 손길. 그 소녀가 바로 세계를 불태울 불꽃이라고 기계가 보여주었다. 내 동생은 우리가 저지른 일을 되돌려야 한다고 말하지만 시간이란 것은 바다에 가깝지 강이 아니다. 바깥으로 밀려나가기만 하는 조류를... 뭐 타러 끌어오려고 하는 건지. 뭐이걸로 끝이야? 더 있지 않아요? 뭔가 있다. 저기 건너편은 뭔가 있다. d you take a look at this lock? 부탁할게. 내가 망보고 있을게요, 엘리자베스 씨. 어씨쟤왜 이렇게 근엄하게 서 있는 거야 검사. 그리고 덕분에 나지 얼굴을 박았어. 지 얼굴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저렇게 박아두는 거야 아이템. 스카이라인 정확도. 아히 어차피 스카이라인 타면서 총 쏘는 건 아니니까. 그냥 나 돌진밖에 안 하잖아. 오유유유, 너 우잉? 야너 방금 저기서 던졌잖아. 에? 에이차베스. 어, 야 무섭다. 엘리자베스, 우리는 저기로 가면 되는 거죠? 아닌가? 저기로, 아, 어 여기도 열수 있나요? 안 되네. 가자, 여기에 있는 것들 다 내려드리고 또 올라가는 거겠죠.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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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시작이야? <laughs> 어딨어? 올라와봐 아야 아야 아파 아파 야씨야 야, 갑자기 여기 경비원들 다 죽이고 나서 너희들이 나타나면 어떡하냐 야 거기서 내릴거야? 야 거기서 싸우자 그러면 야 덤벼 와얘한방 어, 맞으니까 바로 피가 확나는데 야, 무섭다잉어있어어있어 멋있어. 어라? 오이소. 오이소. 오이소.

아빠, 아빠 아빠 올라가야 되는데. 아니 이 자식이. 와, 깜짝아. 야, 그렇게 밀어 버릴 줄 몰랐어. <laughs> 뭐 저기 있네요. 후. 아다 내려갔네요, 걔네들은. 그럼 다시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건가요, 엘리자베스 씨? 말해주실래요? 어 그러네요, 다음 층으로 갑시다. 아 쟤네들 왜 내가 다 정리하니까 오는 거야? 야 갑자기 니네 목소리 약간 뭔가 바뀐 거 같다. 아닌가? 그두잇 사무소에서 빛갚으라고 했던 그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걔네들은그데 루테스 자매잖아 맞지? 아, 어, 여기야 <laughs> 3층. 복대기죠 One more deck. Let me take care o